안녕하세요. 네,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리첸시아는 일전에 그 분양을 해가지고 분양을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그때는 좀 분양가가 굉장히 좀 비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파격적으로 분양가를 내리면서 아마 오시면은 절대로 실망하지 않는 그런 금액으로 손님을 갖다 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일단은 방문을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모형도가 없는 관계로 바로 입체지도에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첸시아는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현장 위치가 여기 있는데요. 입체지도에서 보면은요, 주변에 고색지구라든지 탑동지구, 호매실지구 이렇게 세 개가 트라이앵글 돼가지고 다 개발 호재로 둘러싸인 리첸시아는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수원역도 가까이에 있고요. 더군다나 스마트폴리스가 예정이 됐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옛날에 그 수원 비행장이었었는데요. 이게 이제 앞으로 이렇게 이제 개발 청사진이 그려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갖다 이제 확대한 지도가 이렇게 됩니다. 보시면은 이제 리첸시아가 여기 있고요. 이제 그 수인분당선 실장님 여기 가까이 좀 갖다 가까주세요. 수인분당선이 이제 개통될 예정이고, 여기 보시면은 신분당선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교통편도 굉장히 좋습니다. 흔히들 그러죠. 길 따라서 가격이 땅값이 올라간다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리첸시아는 개발 호재가 아니고 교통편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상당히 주거 공간으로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고색지구 내 약 4,000세대 주거타운의 중심지가 되고 대형병원이라든지 각종 편의시설이 있고 서수원의 랜드마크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금호 리첸시아는 84타입 단일 평형으로 방 3개에다가 화장실 2개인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파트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제는 조감도를 보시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감도에 왔습니다. 조감도를 보시면은 직관적으로 딱 보시면은 이게 12개 동이 있고요. 리첸시아는 그리고 총 806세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84타입 아파트형 구조고요. 15층까지 올라갑니다. 고도 제한 구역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5층까지 올라가는데 그래도 조망권이 다 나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은 대형 병원이 이제 확정이 됐는데 여기가 수원에서 세 번째로 큰 덕산병원이 입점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수원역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스마트폴리스, 이쪽이 비행장이었었는데 이제 앞으로 환골탈태가 된다고 아까 언급을 드렸고요. 그리고 학세권입니다. 금호 리첸시아는 보시면은 고색 중학교랑 고색 고등학교가 있고 고색 초등학교가 다 도보로 5분에서 7분 거리에 안에 있는 학세권입니다. 또한 고색역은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5분 거리인 그 역세권 오피스텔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제는 유니트, 즉 견본주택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유니트에 왔습니다. 84A 타입 보시죠. 들어오시죠. 네, 84A 타입은 그 방 3개에다가 화장실 2개인 아파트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냥 아파트라고 말씀하셔도 되고요. 아파트 대체 상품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들어오시면은 이제 거실이 이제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제 통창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원시원하고요. 여기 지금 거실에서 보이는 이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인데 무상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옵션이죠. 그러니까 무상 옵션이요. 그리고 여기 공기청정기도 마찬가지로 무상 옵션으로 제공해 준다고 하고요. 주방을 보시면은, 주방 이렇게 보시면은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가 있는데 이것도 물론 무상으로 이렇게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네요. 그리고 주방에 보시면 싱크홀도 굉장히 깊어서 일하기가 편하고요. 또한 환기가 되게끔 이렇게 창문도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설계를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김치냉장고가, 아니, 죄송합니다. 잘못 말했네요. 식기세척기가 있는데 이것도 물론 무상 옵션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세탁실이 있는데요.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습니다.
거실에 환기 유니트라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됐고요. 상부장에도 이렇게 있고요. 밑에 보면 하부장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상부 쿡탑 이제 하이라이트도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통창이 있어서 굉장히 채광이 좋고요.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물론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안방답게 이렇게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양변기가 있고 그 옆에는 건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서 샤워를 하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이제 물튀김 방지 이렇게 칸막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용이하게 샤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실장님 들어가서 한번 좀 비춰주세요. 예, 그리고 다른 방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도 물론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 아까 마찬가지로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또 통창이 있어서 굉장히 환합니다. 저런 통창을 갖다 그 와이드 창이라고 또 부르죠. 그리고 거실에는 또 이제 팬트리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서 여러 가지의 짐을 갖다 쟁겨 놓기에 참 좋습니다. 예, 여기 작은 방, 또 다른 작은 방, 알파룸이라 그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한쪽 면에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예, 제가 하나하나 다 한번 시연해 보고 있습니다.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거실에 있는 화장실은 이렇게 양변기가 있고 그 옆에는 세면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욕조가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런 욕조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제 현관으로 이제 나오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신발장이 이제 보일 것입니다. 이렇게 84타입 단일형으로 구성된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 초기 분양할 때는 분양가가 굉장히 비쌌는데 지금 파격적으로 분양가를 갖다 인하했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